안녕하세요. 다이어리의 지연입니다. 자, 오늘은 깜돌이의 좋은 걸만 샀습니다. 첫 번째, 요거입니다. 장에 좋은 유산균입니다. 장에 좋은 유산균. 그리고 두 번째, 요거. 이거 영양제라 하던데 영양제 맞나요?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욱 더 좋은 거는요. 깜돌이 좋은 거 요거입니다. 봐봐, 환장하죠? 이 소리만 들으면은요 좋아해요. 어떤 강아지라도 반할 것 같습니다. 귀여워서. <laughs> 그럼 슝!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이어리의 지연. 안녕!